네, 안녕하세요. 예, 벌써 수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의 절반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말씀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오 장 일 절 한 구절 말씀입니다. 아, 한번 같이 자막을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자, 이제 전도서 하나님 그리고 또 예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인생이 해 아래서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것인지 그렇게 계속 강조해 왔는데, 이제 오 장에 들어와서 하나님 그리고 예배, 말씀 이러한 단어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 헛된 허무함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사실 이 해 아래에서 헛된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불가능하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셔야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지 예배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예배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묵상하게 되는데, 자, 일 절 다시 한번 보시죠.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과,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자, 말씀을 듣는 것과 제물을 드리는 것, 이것이 서로 대치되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 이 구절을 보면 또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있네요. 여러분은 기억나십니까? 바로 사무엘이 한 말씀이죠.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주신 그러한 말씀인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하신 말씀인데요. 여기에 보면 제사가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을 서로 비교하고 대조해 놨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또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은 반대되는 게 아니죠. 하나이죠. 그런데 굳이 이것을 나누어서 서로 대치시키는 이유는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갈 때에 수단이냐 목적이냐, 이것을 차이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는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수단이죠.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지은 인간이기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래서 제사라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직시하고 하나님의 용서함을 얻은 뒤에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사무엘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수양의 기름이라는 게 이제 제사를 얘기하는 거죠. 어, 결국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제사 자체를 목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아말렉 족속과 전투를 앞두고 이 전쟁에서 꼭 이겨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라는 방식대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성급한 마음에 왕이 직접 제사를 드렸을 때에 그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제사를 지내는 것보다 더 우선이다. 이러한 이야기죠. 제사는 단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이고 수단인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울의 제사뿐만이 아니라 창세기에 나오는 가인의 제사도 마찬가지예요. 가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순종하는 것에 마음이 없고 그냥 제사 드리는 것에 급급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갔을 때 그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고, 실제로 구약시대, 왕정시대에 드려진 대부분의 제사가 그런 가인이 드린 제사와 같은 것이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의 제사를 구역질 난다고 하시면서 거부하셨던 것을 우리가 선지자 예언서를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우매한 자의 제사, 우매한 자의 예배, 우매한 자의 찬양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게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메시지예요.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찬양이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 사울의 제사처럼 우매한 자의 제사가 되지 않았는가.
아, 교회에서는 열심히 찬양하고 마음이 뜨겁게 그렇게 정말 믿는 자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실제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찾기 어렵다면 우매한 자의 제사, 우매한 자의 찬양이라는 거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단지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헌금 드리고 찬송하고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그건 과정이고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정말 귀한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청종하고 또 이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하루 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것. 이 순종으로까지 나아갈 때에 그게 참 제사이고 참 예배이고 바로 우매한 자의 제사가 아니라 지혜 있는 자의 제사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순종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열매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우리가 하나라도 붙잡고 또 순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매한 자의 제사, 우매한 자의 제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제사에 만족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습니다. 사울의 제사를 하나님이 거절하셨고 가인의 제사도 열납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매한 자의 예배, 찬송, 기도를 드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게 하시고 마음을 열고 청종하며 순종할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